자, MKTV 북드라마 여러분 좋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엠케이티비의 북드라마는요, 여러분들에게 책을 소개하는 거 말고도 위북 프로젝트를 꽤 오랫동안 해왔어요. 아우, 벌써 이 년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위북 프로젝트에서는 저희가 전국에 있는 팔십 개의 작은 도서관에 매번 여러분 제가 소개하는 모든 책들을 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년 동안 팔십여 권의 책이 도착했을 거예요. 북드라마 여러분 열심히 봐주시는 덕분에 우리가 위북 프로젝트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올해도 열심히 해볼게요.
책을 보내주신다는 문자를 받았을 때도 기증책을 도착해서 신기하시기도 하고
만나게 된 계기가 이, 이
김미경 티비에서
기쁘다고 좋아하시고 보내줘서 저희 도서관이
프로그램으로 인하여 이제 만나게 됐는데 참 이런.
자, 그리고 많은 후기들이 왔는데요. 그 중에 몇 가지 제가 몇 개의 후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우지 작은 도서관에서 보내주셨네요. 다른 책들보다 위북 프로젝트 책을 더 유심히 보고 많이 대출해 가서 뿌듯합니다. 또 푸른 작은 도서관은 관내 이용자뿐만 아니라 울산 곳곳 멀리에서도 북드라마 책을 보러 찾아오세요. 내외 작은 도서관에서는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새 책은 받자마자 등록해서 서가에 비치하면 서가에 머물 시간도 없이 대출됩니다. 청안 작은 도서관, 작지만 강한 위북 에너지, 위북 프로젝트 덕분에 도서관 분위기가 활기차게 형성되었어요. 음. 솔내 작은 도서관, 시골 작은 도서관에 위북 프로젝트의 출현은 구석기 시대에서 신석기 시대로 <laughs> 넘어오는 듯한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저도 너무 좋습니다. 어, 저희 위북 프로젝트의 위북 에너지를 듬뿍 받아서 어, 책을 받고 싶은 작은 도서관들께서는 신청하시면은 저희가 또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요 아래 설명란에 어, 링크로 직접 신청을 접수해 주세요. 팔십여 곳 정도를 저희가 선정을 할 거고요. 어, 프로젝트 기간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 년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육 개월간 책을 계속 보내드릴 겁니다. 그 신청 마감 시간이 유월 이십오일 금요일 정오까지니까 여러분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선정기관 발표는 칠월 일일 수요일 유튜브 MKTV 커뮤니티 게시판에 제가, 어, 발표를 해 놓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작은 도서관 팔십여 곳도, 어, 마찬가지로 우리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큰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신청하세요.